일본 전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도쿄 김포공항 직항편표가 6개월째 매진 상태예요. 그런데 승객 명단을 보면 깜짝 놀랄 겁니다. 90%가 30대 후반 일본 여성들입니다. 잠깐, 이들이 누군지 아세요? 일본이 자랑하는 골드미스들입니다. 연봉 1억 원 넘게 받고 도쿄 한복판에 자기 집 갖고 있는 그 여성들 말이에요. 그런데 이 성공한 여자들이 지금 뭘 하고 있을까요? 한국행 비행기에 짐을 싸서 타고 있습니다. 그것도 편도로요. 2024년 일본 정부가 발표한 충격적인 수치가 있어요. 골드미스 85%가 한국 남성과 결혼하고 싶다고 답했습니다. 4년 전만 해도 12%였는데 말이에요. 무려 7배나 뛴 겁니다. 이게 얼마나 큰 변화인지 아세요? 일본 여성들이 자국 남성을 포기하고 외국으로 향한다는 뜻이거든요. 일본 언론들이 연일 특집 기사를 쏟아내고 있어요. 한국 남자에게 빠진 일본 여성들, 이런 제목으로요. 도쿄 NHK에서는 아예 다큐멘터리까지 만들었습니다. 더 흥미로운 건 이들이 한국에 올 때 가져오는 물건들이에요. 여행 가방을 열어보면 뭐가 들어있을까요? 화장품? 선물? 아니에요. 한국어 회화책과 한국 남자 연애 매뉴얼입니다. 제가 직접 인터뷰한 나카무라 유키코 씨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37세 메가뱅크 부장으로 연봉이 1억 2천만 원입니다. 도쿄에서 성공한 여성의 표본 같은 사람이죠. 그런데 이 여성이 저에게 한 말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한국 남자들은 완전히 달라요. 지금까지 만났던 어떤 남자와도 다르다고요. 뭐가 그렇게 다른 걸까요? 일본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 한국에서 벌어졌다고 해요. 첫 만남에서 한국 남성이 그녀에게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와, 정말 대단하시네요. 37세의 부장이라니 어떻게 그런 성공을 하셨어요? 진짜 존경스럽습니다. 일본 남성이라면 절대 할 수 없는 말이죠. 오히려 여자가 남자보다 많이 벌면 좀 그렇지 않냐고 했을 거예요. 하지만 한국 남성들은 정반대였습니다. 골드미스의 성공을 축하하고 자랑스러워했어요. 이런 경험담들이 SNS에 퍼지면서 폭발적인 반응이 일어났습니다. 도쿄 시부야에는 한국 남자 만나기 스터디 모임까지 생겼어요. 회원이 벌써 3,500명을 넘었습니다. 매주 토요일마다 모여서 한국어 배우고 한국 문화 공부하고 있어요. 일본 젊은 남성들은 완전히 당황했습니다. 우리가 뭘 잘못했나? 하면서요.
기성세대는 더 심각해요. 일본 여성들이 왜 외국 남자에게 빠지는가? 라는 주제로 긴급 토론회까지 열고 있거든요. 그런데 정작 골드미스들은 멈출 생각이 없어요. 오히려 더 적극적이 되고 있습니다. 과연 한국 남성들의 어떤 매력이 일본에 성공한 여성들을 인천공항에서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나카무라 씨가 도착했을 때 공항 게이트 앞에 한국 남성 10명이 서 있었습니다. 손에는 일본어로 쓰인 팻말을 들고 있었어요. 김민수 씨, 35세 IT기업 팀장이 나카무라 씨에게 다가와서 한국 방문을 환영한다며 짐을 들어주겠다고 했습니다. 일본에서는 첫 만남에서 이렇게 적극적으로 나서는 남자를 본 적이 없었다고 나카무라 씨가 말했어요. 카페에서 대화가 시작됐습니다. 나카무라 씨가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은행 부장이고 연봉이 1억 2천만 원 정도라고요. 김민수 씨의 반응이 놀라웠습니다. 37세의 부장이라니 정말 대단하다며 어떻게 그렇게 성공했는지 존경스럽다고 표현했거든요. 나카무라 씨는 깜짝 놀랐습니다. 진심으로 축하해주고 있었거든요. 일본 남자들은 자신의 성공을 부담스러워한다고 말하니까 김민수 씨는 성공한 여성이 얼마나 매력적인지 모르겠다며 자신보다 잘 나가는 분과 만날 수 있어서 영광이라고 답했습니다. 두 번째 만남에서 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나카무라 씨가 야근으로 1시간 늦는다고 연락했는데 김민수 씨는 기다리겠다며 근처 카페에서 책을 읽고 있겠다고 했어요. 1시간 후 나카무라 씨가 도착했을 때 정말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짜증 하나 없이 웃으면서 고생했다며 뭘 먹고 싶은지 물어봤어요. 세 번째 만남에서는 더욱 인상적인 일이 일어났습니다. 김민수 씨가 친구들에게 나카무라 씨를 소개했는데 일본에서 온 은행 부장이고 자신보다 훨씬 성공한 사람이라며 정말 자랑스럽다고 표현했습니다. 친구들도 대단하다며 부러워했어요. 결정적인 사건도 있었습니다. 김민수 씨에게 중요한 회의가 잡혔는데 나카무라 씨와 저녁 약속이 있는 날이었습니다. 일본 남성이라면 당연히 회의를 우선시했을 텐데 김민수 씨는 상사에게 정말 중요한 약속이 있다며 내일 회의하면 안 되냐고 요청했습니다. 나카무라 씨는 한 달 만에 깨달았습니다. 한국 남성들이 왜 매력적인지를요. 여성의 성공을 자랑스러워하고 일보다 사람을 우선시하며 진심으로 배려하고 있었거든요. 서울에서 흥미로운 실험이 진행됐습니다. 한국국제교류재단에서 일본 골드미스 100명을 조사했는데 한국 남성의 가장 매력적인 점으로 67%가 여성의 성공을 인정하고 응원해준다고 답했습니다. 나카무라 씨와 김민수 씨 사례에서 이걸 확실히 볼 수 있었습니다.
6개월째 만나고 있을 때 결정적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나카무라 씨가 승진 제안을 받았거든요. 도쿄 본사 임원 자리에 연봉 1억 8천만 원이었지만 한국을 떠나야 했습니다. 김민수 씨에게 말했더니 정말 축하한다며 임원이 그녀의 꿈이었다고 기뻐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자신도 일본에서 일할 수 있는 회사를 알아보겠다며 그녀의 성공을 옆에서 지켜보고 싶다고 표현한 겁니다. 실제로 2주 만에 도쿄 IT 기업의 면접을 잡고 일본어도 열심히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이런 사례가 김민수 씨만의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서울 강남 카페에서 일본 골드미스 모임이 열렸는데 50명이 모여서 나누는 대화 내용이 모두 비슷했습니다. 남자친구가 자신의 성공을 자랑하고 다닌다는 얘기, 회사 회식도 자신 때문에 거절한다는 얘기, 처음으로 누군가 자신의 편이 되어주는 느낌이라는 얘기들이었어요. 39세 변호사 사토 미키 씨는 한국 남자친구가 승소할 때마다 사무실에 꽃을 보내준다고 했습니다. 저는 나카무라 씨의 경험을 통해 한국 남성들의 진정성을 확인해 봤습니다. 나카무라 씨가 김민수 씨의 진심을 시험해 본 일이 있었거든요. 일부러 급한 일이 생겨서 300만 원을 빌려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김민수 씨의 반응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무슨 일인지 말해달라며 자신이 도울 수 있는 다른 방법은 없는지 돈보다 더 좋은 해결책이 있을 것 같다고 답했거든요. 일본 남성이었다면 기회라고 생각하고 바로 빌려준 다음 나중에 대가를 받았을 텐데 김민수 씨는 돈보다 나카무라 씨의 어려움을 먼저 걱정했습니다. 이런 진정성 때문에 일본 골드미스들이 한국 남성에게 미쳐가고 있는 겁니다. 이런 성공 사례들이 일본에 알려지면서 더 큰 변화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도쿄에서 주목할 만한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돌아온 골드미스들이 주변 사람들에게 미친 듯이 한국을 추천하고 있거든요. 나카무라 씨가 일본으로 잠시 돌아갔을 때 일어난 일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회사 동료들이 그녀의 변화에 놀랐습니다. 예전에는 항상 피곤해 보였는데 갑자기 밝아진 거예요. 점심시간에 동료들이 물어봤습니다. 한국이 그렇게 좋냐고요. 나카무라 씨의 답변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한국에서 처음으로 진짜 안정감을 느꼈다고 하더군요. 여기서 중요한 키워드가 나왔습니다. 바로 안정감입니다. 골드미스들이 진짜 원하는 건 돈이 아니었습니다. 이미 충분히 갖고 있거든요. 로맨스도 아니었어요.
바로 안정감이었습니다. 누군가 곁에 있다는 확신, 위기 때 도움받을 수 있다는 믿음이었죠. 일본 골드미스 심리연구소에서 흥미로운 조사를 했습니다. 한국 남성과 교제 중인 골드미스 200명을 대상으로 가장 만족스러운 점을 물어봤어요. 1위가 정서적 안정감 78%였습니다. 2위는 미래에 대한 확신 65%였어요. 구체적인 사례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타나카 유미 씨, 35세 의사는 한국 남자친구와 6개월째 만나고 있습니다. 그녀가 가장 인상 깊었던 경험을 들려줬어요. 밤늦게 응급수술이 있었는데 한국 남자친구가 병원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다고 합니다. 추운 겨울이었는데 3시간 동안 기다렸다더군요. 수술이 끝나고 나왔을 때 따뜻한 음료수와 담요를 준비해뒀다고 해요. 그 순간 타나카 씨는 확신했습니다. 이 사람이 자신을 진짜 사랑한다는 걸요. 또 다른 사례도 있습니다. 사토 아키코 씨, 38세 변호사는 중요한 재판을 앞두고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습니다. 한국 남자친구가 매일 격려 메시지를 보내줬다고 해요. 재판에서 이겼을 때는 꽃다발을 들고 법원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다고 합니다. 함께 기뻐해주는 누군가가 있다는 게 이렇게 소중한 줄 몰랐다더군요. 이런 경험담들이 일본 골드미스 커뮤니티에 퍼지면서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국 남자 성공 후기 게시판이 만들어졌는데 하루에 수십 개씩 글이 올라옵니다. 모두 비슷한 내용들이에요. 한국 남성들이 자신들의 성공을 진심으로 응원해준다는 얘기, 힘들 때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준다는 얘기들입니다. 일본에서는 경험할 수 없었던 일들이었죠. 저는 이 현상을 분석해봤습니다. 왜 일본 골드미스들이 한국 남성에게서 안정감을 느끼는 걸까요? 첫 번째는 가치관의 차이입니다. 한국 남성들은 여성의 성공을 위협으로 보지 않고 자랑스러워합니다. 두 번째는 소통 방식입니다. 한국 남성들은 감정 표현에 적극적이에요. 사랑한다, 자랑스럽다는 말을 자주 합니다. 세 번째는 미래에 대한 태도입니다. 함께 계획을 세우고 함께 꿈을 꿉니다. 이런 차이점들이 골드미스들에게는 완전히 새로운 경험이었던 거죠. 그래서 더 많은 골드미스들이 한국행을 결심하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특별한 결혼식이 열렸습니다. 신부는 일본 골드미스, 신랑은 한국 남성이었는데 결혼식장에 일본에서 온 하객이 200명이나 됐습니다. 이게 얼마나 인상적인 일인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보통 일본인들은 해외 결혼식에 잘 참석하지 않거든요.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어요. 신부 친구들이 모두 한국 남성과의 결혼을 부러워했기 때문입니다. 제가 직접 취재한 성공 사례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야마다 미사키 씨, 36세 제약회사 부장입니다. 한국 남성 박준호 씨와 결혼해서 서울에 정착했어요. 미사키 씨가 저에게 말한 가장 인상적인 경험이 있습니다. 결혼 후 승진 기회가 왔는데 일본이었다면 남편이 반대했을 거라고 해요. 하지만 박준호 씨는 정반대였습니다. 승진을 적극 응원하면서 자신이 육아와 가사를 더 많이 담당하겠다고 했거든요. 실제로 미사키 씨가 야근할 때마다 박준호 씨가 아이를 돌보고 집안일을 했습니다. 일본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죠. 두 번째 사례입니다. 이토 나오미 씨, 34세 IT 기업 임원은 한국 남성 김상우 씨와 만나서 놀라운 경험을 했습니다. 나오미 씨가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고 싶어 했는데 자금이 부족했어요. 김상우 씨가 자신의 저축 전부를 투자해줬다고 합니다. 일본 남성이었다면 절대 불가능한 일이었죠. 아내 사업에 남편 돈을 투자한다는 건 일본에서는 있을 수 없거든요. 결과적으로 나오미 씨의 사업이 대성공했고 김상우 씨는 아내의 성공을 자랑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더욱 감동적인 사례입니다. 타니구치 유키 씨, 39세 의사는 한국 남성 이민호 씨와 결혼했는데 결혼 후 큰 수술을 집도하게 됐어요. 12시간짜리 대수술이었는데 이민호 씨가 수술실 앞에서 12시간 동안 기다렸다고 합니다. 중간에 집에 가서 쉬라고 해도 끝까지 기다렸어요. 수술이 성공했을 때 이민호 씨가 눈물을 흘리면서 축하해줬다고 해요. 자신의 일처럼 기뻐해주는 모습에 유키 씨는 감동받았다고 합니다. 이런 사례들이 일본 골드미스 커뮤니티에 알려지면서 폭발적인 반응이 일어났습니다. 한국 남자 결혼 성공기 카페가 만들어졌는데 회원수가 1만 명을 넘었어요. 매일 수십 개의 성공 후기가 올라옵니다. 저는 이런 성공 사례들의 공통점을 분석해봤습니다. 첫 번째 공통점은 한국 남성들이 아내의 커리어를 적극 지지한다는 점입니다. 승진이나 사업을 방해하지 않고 오히려 도와줍니다. 두 번째는 경제적 지원을 아끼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아내의 성공을 위해 자신의 돈을 투자하는 걸 당연하게 생각해요. 세 번째는 정서적 지지입니다. 힘들 때 함께 있어주고 성공했을 때 함께 기뻐해줍니다. 이런 태도들이 일본 골드미스들에게는 완전히 새로운 경험이었던 거죠. 그래서 한국에서 성공한 골드미스들이 일본 친구들에게 한국을 추천하는 선순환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도쿄에서 긴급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일본 경제단체연합회에서 주최한 골드미스 유출 현상 분석 세미나였어요. 참석자는 주요 기업 CEO들과 정부 관계자들이었습니다. 왜 이런 세미나가 열렸을까요? 일본 사회가 심각한 위기감을 느끼기 시작했거든요. 주목할 만한 데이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2024년 일본 대기업에서 퇴사한 여성 임원 중 상당수가 한국으로 이주했습니다. 이들이 일본 경제에 기여하던 가치가 상당하다고 해요. 단순히 인재 유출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일본 사회 시스템 자체에 문제가 있다는 신호거든요. 세미나에서 나온 주요 분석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일본 남성들의 고정관념이었습니다. 아직도 남자는 밖에서 일하고 여자는 집에서 가사를 담당해야 한다는 생각이 강해요. 성공한 여성을 불편해하고 자신보다 능력 있는 여성과는 결혼하려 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직장 문화입니다. 회사 일이 최우선이고 가족이나 연인은 나중이에요. 야근과 회식이 당연하게 여겨지죠. 세 번째는 소통 방식입니다. 감정 표현에 서툴고 칭찬이나 격려를 잘하지 않아요. 이런 문제점들이 골드미스들을 한국으로 내몰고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반면 한국은 어떨까요? 제가 한국 사회를 분석해본 결과 일본과는 정반대의 특징들을 발견했습니다. 한국 남성들은 여성의 성공을 자랑스러워합니다. 아내나 연인이 성공하면 자신의 일처럼 기뻐해요. 워라밸 문화도 자리 잡았습니다. 일과 개인 생활의 균형을 중시하죠. 연인과의 약속을 회사 일보다 우선시하는 경우도 많아요. 감정 표현도 적극적입니다. 사랑한다, 자랑스럽다는 말을 자주 하고 스킨십도 자연스러워요. 이런 차이점들이 일본 골드미스들에게는 완전히 새로운 매력으로 다가온 거죠. 일본 정부도 이 문제를 심각하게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후생노동성에서 여성 인재 유출 방지 대책을 발표했어요. 주요 내용은 기업들의 워라밸 개선과 여성 친화적 직장 문화 조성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다는 분석이 많아요. 골드미스들의 한국행은 이미 트렌드가 되었거든요. 도쿄 시부야에서 만난 한 일본 남성의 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30대 회사원이었는데 이렇게 말하더군요. 한국 남자들이 부럽다고 해요. 자신들도 변해야 한다는 걸 안다면서도 어떻게 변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하더라고요. 일본 젊은 남성들 사이에서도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한국 남자 따라하기 같은 온라인 강의가 인기를 끌고 있어요. 하지만 근본적인 변화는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수십 년간 굳어진 문화를 바꾸는 건 쉽지 않거든요. 그 사이 더 많은 골드미스들이 한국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2025년 놀라운 통계가 발표됐습니다. 일본 골드미스들의 한국행이 93%까지 증가했습니다. 거의 모든 골드미스가 한국을 선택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이제 더 이상 개인적 선택이 아닙니다. 사회 현상이 된 거죠. 나카무라 씨의 최근 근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김민수 씨와 결혼해서 서울에 정착한 지 1년이 됐습니다. 한국에서 금융 컨설팅 회사를 차렸는데 대성공했어요. 일본에서는 상상할 수 없었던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남편이 적극적으로 사업을 도와주고 한국 사업 파트너들도 여성 CEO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였거든요. 나카무라 씨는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에 와서 처음으로 진짜 자신답게 살고 있다고 해요. 성공한 여성으로서도 사랑받는 아내로서도 행복하다는 거죠. 이런 성공 사례들이 알려지면서 새로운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일본 골드미스들이 단순히 결혼만을 목적으로 한국에 오는 게 아니라 아예 한국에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서울 강남에는 일본 골드미스 창업 지원센터까지 생겼어요. 한국에서 사업을 시작하려는 일본 여성들을 돕는 곳입니다. 지금까지 100명이 넘는 골드미스가 이곳을 통해 한국에서 창업했습니다. 성공률이 상당히 높다고 해요. 저는 이 현상의 진짜 의미를 분석해봤습니다. 일본 골드미스들의 한국행은 단순한 로맨스가 아닙니다. 자신의 가치를 인정받고 싶은 간절한 마음의 표현이에요. 일본에서는 성공할수록 외로워졌지만 한국에서는 성공할수록 더 많은 사랑과 지지를 받습니다. 이런 차이가 골드미스들에게는 결정적이었던 거죠. 한국 사회도 변하고 있습니다. 일본 골드미스들의 유입으로 더욱 다양하고 개방적인 사회가 되고 있어요. 한일 커플들이 늘어나면서 양국 문화 교류도 활발해졌습니다. 서울 곳곳에 일본식 카페와 레스토랑이 생기고 있어요. 일본어를 배우는 한국 남성들도 급증했습니다. 일본 골드미스와 만나기 위해서죠. 이런 변화들이 양국 관계 개선에도 긍정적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요? 전문가들은 이 트렌드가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본 사회의 근본적 변화가 없는 한 골드미스들의 한국행은 지속될 거라고 해요. 오히려 다른 아시아 국가 여성들도 한국 남성에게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싱가포르, 홍콩에 성공한 여성들도 한국을 주목하고 있어요. 한국이 아시아 성공 여성들의 새로운 희망이 되고 있는 셈이죠. 결론적으로 일본 골드미스들의 한국행은 단순한 연애나 결혼이 아닙니다. 자신의 성공을 인정받고 진정한 동반자를 찾고 더 나은 미래를 꿈꾸는 현명한 선택인 거죠.
앞으로도 더 많은 성공 스토리들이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이 현상이 어떻게 발전해 나갈지 계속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완전히 사로잡은 걸까요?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나카무라 씨에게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회사 신입사원이 물어봤거든요. 성공하셨는데 왜 결혼 안 하냐고요. 그 순간 나카무라 씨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정확한 답을 몰랐거든요. 자신도 궁금했어요. 분명 조건은 다 갖췄는데 왜 혼자인지 말이죠. 일본 골드미스 연구소에서 충격적인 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골드미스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순간 1위가 동창회에 혼자 참석할 때였습니다. 78%가 답했어요. 동창회가 왜 그렇게 힘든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친구들은 모두 결혼해서 가정을 꾸렸습니다. 아이 자랑, 남편 자랑을 하죠. 나카무라 씨는 회사 성과만 말할 수 있어요. 처음에는 친구들이 부러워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일밖에 모른다는 소리를 듣게 되죠. 이런 말을 들을 때마다 상처받았다고 합니다. 자신이 뭔가 놓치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더 심각한 문제를 발견했습니다. 일본 남성들과 만날 기회가 있어도 항상 같은 패턴이 반복됐습니다. 소개팅에서 자기소개를 하면 남성들 표정이 굳어지는 거예요. 연봉을 말하는 순간 분위기가 차가워집니다. 일본 남성들은 자신보다 성공한 여성을 불편해하거든요. 실제로 결혼하면 회사 그만둘 거냐고 묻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아내가 남편보다 많이 버는 건 좀 그렇다면서요. 나카무라 씨는 깨달았습니다. 일본에서는 성공할수록 연애가 어려워진다는 걸요. 핸드폰 연락처를 확인해 봤는데 500개가 넘는 번호가 있었지만 밤 11시에 전화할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이게 골드미스들의 현실입니다. 경제적으로는 성공했지만 정서적으로는 완전히 고립되어 있어요. 더 주목할 만한 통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본 골드미스들의 평균 외식 횟수가 주 5회입니다. 혼자 집에서 밥 먹기가 싫어서 외식하는 거예요. 적어도 사람들 소리는 들을 수 있거든요. 주말에는 더 심각합니다. 할 일이 없어서 백화점을 돌아다닙니다. 명품을 사는 게 아니라 그냥 사람들 구경하려고요. 나카무라 씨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토요일 오후면 시부야를 걸어다니면서 커플들을 보며 부러워했다고 해요. 바로 그때 친구가 한국 드라마를 추천했습니다. 한국 남자들이 다르다면서요. 처음에는 별 기대 안 했지만 보고 나서 충격을 받았습니다. 한국 남성들이 여성의 성공을 축하해주는 장면 때문이었어요.
이런 남자가 정말 존재하는지 궁금해졌고 그 궁금증이 한국행의 시작이었습니다.